여러분 안녕하세요, 튜브이태경입니다. 마블 게이밍 체어 스파이더맨 버전을 어제 조립을 했는데요, 하루 만에 같이 주문한 아이언맨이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은 이 시리즈를 주문을 했는데 아이언맨 같은 경우에는 컬러 때문에 제가 컬러를 너무 밝은 거는 좀 별로 그런 것 같아서 어, 이게 A 시리즈를 지금 주문을 했거든요. 이 시리즈하고 어떻게 다른지 좀 그걸 보면서 언박싱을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아이언맨 마블 어벤져스 게이밍 체어 알씨아이엠 이십일 엠브이 뭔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강판 강제 합성수지 이렇게 강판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표면 폴리에스테르 도장이고요. 나사가 지금 어떻게 돼 있을지, 어제도 나사를 제가 조립하느라고 좀 애를 먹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받이, 목베개, 다음 등판. 확실히 어제 거보다 많이 가벼운 것 같아요. 펴놓고 팔걸이가 좀 다르게 생겼죠? 얘는 좀 기네요. 좌판도 가볍습니다. 어제 좌판은 강철 프레임인데다가 리클라이너를 했을 때 이제 사용하는 그 발받침대까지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무겁고, 네. 바닥이고요. 다리는 또 목장갑이 들어있네요. 써보니까 별론 것 같아요, 목장갑은. 이렇게 볼트, 너트, 렌치까지 다 들어있고, 여기 이제 바퀴랑 부품들이 들어있겠죠? 네, 중앙봉하고 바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다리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아, 오늘은 제발 나사들이 좀 잘 맞아야 될 텐데요. 네, 바퀴는 이렇게 그냥 껴주면 됩니다. 쏙, 쏙, 쏙. 확실히 어제 스파이더맨보다 가벼워요. 이 다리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쏙 이러면 다리는 조립이 끝났고요. 뭐 순서는 똑같겠죠? 좌판에다가 먼저, 어, 약간 세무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인조 가죽 레자입니다. 레자. 여기에 네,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어저께 했기 때문에 필요 없을 것 같고, 팔걸이 어, 여기에 뭐라고 팔칠공일 어쩌고 저쩌고 한문으로 또 적혀있네요. 팔공칠 하나구나. 여긴 또 쇠로 돼 있네요. 어, 튼튼해요. 그 지금 좌판에 이렇게 프론트라고 써 있어서 방향을 보고 솔, 어, 조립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팔걸이를 보시면 이렇게 구멍 두 개가 뽕뽕 뚫린 데가 뒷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설치를 한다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이쪽이 앞면이면 여기가 앞면이고요. 마블 로고 적힌 데가 이렇게 뽕뽕 뚫린 데가 뒤로 가야 돼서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글자 써져 있는 게 안쪽으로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립이 되면 될 것 같으니까 팔걸이를 한번 껴보도록 하죠. 제발 나사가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그래도 나사가 좀 긴 사이즈라 구멍 찾아 들어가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어제는 너무 딱 붙어 있어서, 아, 얘도 나사산이 손으로 돌리기에는 좀 힘들게 돼 있네요. 나사 뒤에도 설명서가 붙어 있습니다. 얘는 드라이버는 없고 양쪽 다 육각 렌치로 되어 있네요. 확실히 이 시리즈보다는 이게 훨씬 조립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가볍고, 음, 요거는 아마, 그리고 이제 옆에 팔걸이나 이런 데도 기믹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얘는 혼자 조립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어제 그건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두 명이서 꼭 잡아주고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얘는 음, 뭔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팔걸이는 그냥 꽉 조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됐고, 육각 렌치 홈을 좀 깊게 파주지. 확실히 얘도 뭔가 쏙 들어가고 딱 맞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지금 옆에를 옆에 살짝 닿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들어가는 부분이 지금 아구가 안 맞아서 약간 기스가 났죠. 안에 들어가서 뭐 잘 맞아 떨어지긴 했는데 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팔걸이 조립은 지금 끝났고요. 이제는 이 좌판 밑에 요거를 달아줘야겠죠? 카메라맨이 없어가지고 혼자 하려니까 이거 참.
네, 굉장히 재밌는 문구가 있습니다. Made for Korea예요. <laughs> Made in Korea가 아니라 Made for Korea고, 여기 보면 multi-fun, 아, multi-functional, multifunction locking인데 여기 앞쪽이 표시가 돼 있으니까 뭐 프론트를 여기다 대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요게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봉이 앞쪽보다는 뒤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봉 들어가는 입구가 그렇게 생각해서 맞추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네, 이것도 조립하실 때 한 방향만 하지 마시고 사방, 네 방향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돌아가면서 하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다 꽉 조이지 마시고 살짝 걸쳐 놓고 최종적으로 나중에 다 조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렌치를 넣어주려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게 해줘서 한 번에 좀 돌아갈 수 있게 해주지, 봉이 이게 걸리잖아요, 이게. 정말로. 여기도 다요, 이렇게. 아, 참. 그래서 네 방향을 전부 다 꽉 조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틸팅까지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등판만 붙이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좀 웃기다. 성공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해라 라고 했고요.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먹지 마시오 라고 말을 했나봐요. <laughs> 자, 이렇게 아이언맨 눈처럼 얼굴처럼 이렇게 <clears throat> 구조가 되어 있어요. 이거 세무 재질도 가죽 재질, 뭐 인조 가죽이지만 재질이 너무 좋네요. 느낌이 어 부들부들하고 엄청 땀 찰 것처럼 생겼네요. 뒤에 보시면 마블 공식 인증되어 있고요. 자, 얘는 등받이가 고정형이에요. 막 이렇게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나사로 보시면 딱 고정을 해서 움직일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자세를 한 자세만 유지해야 되는 좀 그런 녀석이고요. 얘도 나사를 한번 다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하면 끝날 것 같네요. 등받이까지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네. 어, 이쁘다. 얘는 뭐 이렇게 벨트가 길어? 일단 목받침은 여기 눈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뒤쪽에 벨크로를 채워주면 되고요. 요거는 어제 거보다 등받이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끈을 여기다 뒤로 빼서 이렇게 지금 아래로 해가지고 당겨서 뭐 이게 나중에 가면 늘어나긴 하겠지만 네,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 등받이의 높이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등에다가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네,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얘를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얘까지 이렇게 딱 걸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앉아봤는데, 어, 제 입장에서는 이 목받이가 좀 낮네요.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얘는 여기다 걸 게 아니고 그냥 그걸 치워서 여기다 이렇게 위에다 걸쳐야 될 것 같은데, 위에다가 또 사이즈가 좀 애매해요. 이렇게 빠져서 슉 튕겨나, 이 정도 돼야 지금 저는 목받이가 되거든요. 쓰다 보면 이렇게 퓨 날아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게 고정이 돼 있는 기본적인 의자 자세고요. 자, 고정이 돼 있어요. 여기가 지금 옆에가 다 박-, 이렇게 나사, 나사가 다 쳐져 있기 때문에 이대로 고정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의자 올리고 내리는 거는 어제 것과 동일합니다. 네, 스파이더맨과 동일하고, 높이를 정-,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도 이제 틸팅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쳐-, 통째로, 통째로 해서 고정이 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다시 이 정도. 네, 요렇게 하면 되겠고, 기본적으로는 딱 이 자세 고정 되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앉아보면 팔이 오히려 얘는 고정이 돼 있어서 좀 더 옆으로 기댈 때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이게 살짝 돌아가거든요. 보시면 이게 편할 수도 있지만 조금 저는 애매하더라고요. 높-, 높낮이 조절돼요. 저 이건 안 돼요. 어차피, 어, 성인 남성 체격, 제 키가 백팔십 정도니까 백팔십 정도 되는 성인 남성이 쓰기에는 딱 적당한 armrest의 위치인 것 같습니다. 조금 낮은 감은 있어요. 높일 수는 없고. 그리고 여기에 앉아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 근데 얘가 확실히 비싼 게 좋긴 좋네요. 어. 제 그거에 맞춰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낄 때도 아, 아 너무 좋아. 확실히, 어, 이 A 클래스보다는 E 클래스가 <laughs> 더 클래스? 좀 이상한데? 네, A 시리즈보다는 E 시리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목 받침, 허리. 근데 얘는 허리가 얘도 조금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는데 얘는 그냥 딱 그대로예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근데 위치가 딱 좋아요. 허리 그 힙 바로 윗부분을 딱 눌러주면서 허리가 좀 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두 개를 같이 놓고 볼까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샀어요. 깔맞춤도 어느 정도 되고, 이 토니 스타크가 또 피터 파크에게는 어, 정신적 지주, 아버지 같은 존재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한번 깔맞춤을 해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네.
역시 이것도 어, 케네스 최님이 보내주신 돈으로 <laughs> 협찬, 협찬해주신 돈으로 샀기 때문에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어, 최근에 저희가 노라조 뮤직비디오 촬영 때문에 이제 방송이랑 이런 걸 좀 라디오랑 많이 나가고 있는데 어, 그 노라조 뮤직비디오에 대한 해설 영상을 조만간 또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이 스파이더맨 의자에 앉고 또 케네스님은 이 아이언맨 의자에 앉혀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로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뒷부분은 뒤에는 약간 아이언맨께 마블 딱 써 써, 써 있어가지고 좀 더 간지나는데 옆에 이 부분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죠? 이 부분하고 고급진 느낌이 나죠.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의자, 얘는 조립하기가 너무 편해요. 혼자서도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조립할 수 있는 것 같고, 얘는 꼭 둘이서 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오늘 영상 유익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